머리 다는 거를 할 거거든요. 요번에는 꼬매는 걸로 할 건데 한번 자료는 올려져 있지만 제가 동영상으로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머리 달 위치를 연필로 표시를 해주세요. 여기 앞머리, 여기 뒷머리, 여기서 여기까지를 꼬맬 거고요. 그 다음 이건 옆머리예요. 옆머리, 옆머리, 여기하고 여기 왔다 갔다 꼬맬 거고요. 또 요 위치하고 요 똑같은 위치를 잡으세요. 양쪽이 똑같아야 그러니까 삐뚤지 않겠죠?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꼬맬 거예요. 자리를 연필로 이렇게 표시를 해 두신 다음에 바느질 들어가시면 훨씬 쉬워요. 만약에 중앙으로 하실 것 같으면 여기하고 이렇게 정중앙을 잡는 거죠. 얘는 강아지 소녀는 이 옆머리로 옆가름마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표시를 해줬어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달아볼게요. 머리를 다실 때는 이렇게 긴 바늘이 필요하거든요. 이 긴 바늘로 <clears throat> 뒤통수에다가 한번 찌르세요. 잡아 당길 거니까 이렇게 한 땀 뜨셔서, 이렇게 한 땀 뜨셔서 <clears throat> 매듭 부분을 걸어줄 거예요. 이렇게 구멍 사이로, 아이고 안 들어가네. 이 구멍 사이로 걸어서 이렇게 당기시면 이렇게 잡아당겨도 쑥 빠지는 일이 없어요. 그냥 매듭 진 다음에 확 하시게 되면은 손속으로 쑥 빠지니까 이렇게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걸어주신 다음에 요 앞에 표시해 둔 요 선 있죠? 그까지 꼽을 거예요. 이렇게. 근데 처음에 들어온 바늘 그 자리로 이렇게 다시 나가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바늘을 빼면 이렇게 고리가 생겨요. 요 고리 속으로 머리를 집어넣어 줄 거거든요. 이 속으로 준비해 놓은 머리를 속으로 이렇게 잡아 당기세요. 적당하게 머리 위치를 이렇게 잡아보신 다음에 실을 잡아 당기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옆가름마가 이렇게 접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잡아 당기신 다음에 머리를 이렇게 나눠주세요. 이렇게 뒤쪽으로 내려주시고 앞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시고 자리를 잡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잡아 당기시고 이렇게 잡은 데를 갖다가 반 박음질로 가르마 탄 데를 갖다 한 번씩 꼬매줄 거예요. 그냥 뭐 한 번 더 이렇게 감으셔도 되고 반박음질 하셔도 되고 본인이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되는데, 머리카락이 실에 엉키면 나중에 엉켜서 바느질하기 힘드시니까 이렇게 손으로 꼭 잡으세요. 박음질 살짝 뜨셔서 잘 보이세요? 이렇게 뜨셔서 아이고 쏙 빼시고 되돌아받게 해주시는 거예요. 박음질하는 거 알죠? 뒤로 가서 다시 앞으로 나가고 이렇게 해주시면 튼튼해서 머리가 안 빠질 거예요. 강아지 소녀는 들고 다닐 수 있게끔 염색도 하지 않고 머리도 그래서 좀 이렇게 움직일 때도 이렇게 뽑히지 않게끔 튼튼하게 박아줄 거거든요. 이렇게 감아주시고 한 서너 땀 뜨시면은 매듭을 쥐세요. 이렇게 한번 매듭 쥐시고 잡아 당기시고, 항상 이렇게 잡아 당기셔야 돼요. 그래야지 튼튼하게 박히니까 잡아 당기시고 요 바늘을 자르지 마시고 그대로 옆머리로 갈 거예요. 옆머리로 갈 때도 뒤로부터 가세요. 이렇게 가서 아까 전에 바늘 여기 표시해 놓은 곳 있잖아요. 여기까지 이제 긴 바늘이니까 쑥 나올 거거든요. 한번 쑥 찔러 보자고요. 예, 잘 찾았어요. 이렇게 몇 번 하시면 예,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오면 이 머리를 이제 가지런히 펴서 이렇게 놓으시고요. 실을 이제 요 위로 올리셔서 앞에 머리 이렇게 자리 내놓은데 골로 다시 찌르세요. 찌르실 때는 여기 처음에 들어간 데 있죠? 안 보이는구나. 여기 처음에 여기 들어갔던데 요 자리로 다시 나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당기면 또 고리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머리카락 정리하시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서 이렇게 당기시면 옆머리도 고정이 돼요. 바짝 당기시지 마시고 적당히 당긴 다음에 이렇게 머리카락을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앞머리도 정리해 주시고, 앞머리가 지금 뭉쳤죠? 앞머리를 바짝 잡아당기기 전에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실을 바짝 잡아당기세요. 당겨서 아까 중앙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반박음질 해주셔도 되고, 여기는 이제 좀 좁으니까 반박음질 하시기 좀 힘드실 거예요. 그럴 때는 한 번 더 길게 이렇게 길게 다시 그 자리로 가셔서 또 잡아 당기시고 한 두 번, 세 번 정도 튼튼하게 이렇게 해서 매듭 지시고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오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옆으로 가세요. 곧바로 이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바늘이 길기 때문에 끝까지 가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앞으로 나오죠. 바늘을 이렇게 쑥 찔러봐서 이제 정확한 위치가 될 때까지 여러 번 찔러셔도 돼요. 바늘만 안 빼면 상관없으니까. 여기 표시해둔 자리 있죠? 이 자리로 바늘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딱 들어가면서 매듭이 지고 여기는 바늘이 나오고 이렇게 잡아 당겨주세요. 당겨주시면 여기는 이렇게 고정이 됐어요. 여기 고정되고 여기도 고정되고 이제 이쪽에 할 거거든요. 이쪽에도 이제 이렇게 넘어가서 고리 만들어주면서 뒤에 표시해둔 자리 있죠? 이 자리로 다시 바늘을 찔러서 옆머리하고 똑같이 할 거예요. 실 엉키지 않게 머리카락에 바늘을 이렇게 찔러서 앞에서 이렇게 들어왔던 자리 안 보이나? 아이고, 이 자리로 다시 나오셔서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서 바짝 잡아 당기기 전에 머리 정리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두 가닥이니까 맞춰서 이렇게 잡아당기시고 머리 정리해 주시고 한 번 더 잡아당기시고, 그런 다음에 이것도 좀 튼튼하기 위해서 한 두세 번 정도 더 왔다 갔다 하셔야겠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찔렀던 자리를 다시 찌르는 거예요. 예, 이 자리 이렇게 한 두세 번 정도 왔다 갔다 하시면 옆머리는 튼튼하게 박히니까, 예, 이렇게 한 다음에 또 한 번 더 해주면서 매듭을 져주세요. 이렇게. 저는 항상 꼭 두 번을 감아요. 한 번 감아도 상관없는데 습관이 돼서 이렇게 잡아당기시면은 매듭이 잡거든요. 바짝 잡아당기시고 이 머릿속으로 아무데나 이렇게 뒤통수로 나오셔도 되고 저쪽으로 나오셔도 되고 이렇게 꼭 잡아당기시고 자르시면 돼요. 여기를 가위로 바짝 당겨서 이렇게 딱 자르시면 머리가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너무 솜이 조금 들어가는데 이렇게 바느질을 하게 되면 움푹 파이니까 솜 양 적당에 따라서 꼭 조절하시는 거. 그리고 얼굴 이렇게 만져주시고요. 머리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이제 머리 길이가 이렇게 달다 보니까 이쪽이 짧고 이쪽이 길잖아요. 가위로 이렇게 정리를 해줄 거예요. 너무 정교하게 안 자르셔도 되고요. 좀 들쑥날쑥한 애들이 이쁘니까 길이만 차이가 나지 않으면 뭐 적당히 길이가 맞게 됐으면 안 자르셔도 되고요. 이렇게 좀 차이가 좀 나는 애들은 이쪽 좀 더 잘라야겠네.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저쪽에는 길이는 짧지만 이렇게 삐져나온 애들 있죠? 이런 거 정리해 주시고. 그래도 이쪽이 기네. 대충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꼬매는 머리 완성이에요. 다음 시간에는 눈 그리는 걸 연습하겠습니다.